이야기는 픽션이다. 게임 내 캐릭터의 성격은 유지되지만 그러니 본편과의 괴리감은 신경 쓰지 마라. 가볍게 즐겨주기만 하면 돼. 프로의 말이니 믿어도 좋다. 오버히트 극장 투, 오버히트 온라인, 오버히트 온라인. 브이알을 활용한 가상현실 온라인 알피지. 난 팔 년째 이 게임을 즐기고 있다. 이른바 고인물이라는 거지. 실제로는 백수지만 이곳 오버히트 온라인에서만큼은 난 프로로 통한다. 음, 여긴가.
최강의 무기 퀘스트를 도와주셨으면 해요. 키르님은 오버히트 온라인 최고의 프로잖아요. 저 아직 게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너무 어렵거든요. 키르님이 도와주시면 정말 기쁠 거예요. 하늘포이란 필드에 오시면 절 만날 수 있어요. 그럼 기다릴게요.
음, 내 이름까지 알고 있다니. 나도 제법 유명해진 모양이야. <laughs> 예쁜 사람이었으면 좋겠군.
와줬군.
넌 뭐지?
너한테 메일을 보낸 사람이다.
음, 뭐라고?
뭘 그리 놀라나. 이곳에서 만나기로 하지 않았나.
아닌 것 같은데. 사람을 착각한 모양이군.
맞다.
헛소리 지껄이지 마라. 니놈이 그런 소녀감성 풍부한 메일을 보냈을 리 없다.
오래된 수법이지만 확실한 수법이지. 성별을 속여 사람을 끌어모으는 것은. 실망했나? 원한다면 메일과 같은 톤으로 대화해 줄 수도 있다.
아니, 관둬라. 부탁이다.
그럼 퀘스트를 도와주는 것으로 알겠다.
그 전에
뭐지?
죽어라. 사람의 마음을 가지고 논 죄, 죽음으로 사죄해라!
한물간 암살자 직업으로 이렇게까지 하다니. 역시 고인물은 고인물인가.
이제야 속이 좀 시원하군. 그럼 퀘스트를 도와주도록 하지.
공과 사를 구분하는 능력이 탁월하군.
물론이다. 난 프로니까.
일단 우리 길드 본거지로 안내하겠다. 그곳에서 네가 할 일을 알려주지.
그 전에 한 가지 물어볼 것이 있다.
뭐지?
너 얼굴은 어디 갔지? 버그인가?
강화하다 날려먹었다.
이 게임 그런 것까지 강화가 되는군. 아니, 그보다 강화하면 어떻게 되지?
잘생겨지지.
에, 그렇군. 여기가 길드 본거지가 맞나? 아무도 없는데.
설마.
발자국들이 한 곳으로 이어지고 있건, 발자국의 크기나 보폭으로 봐선 성인 여성, 어린아이, 노인인가? 이 방향이라면 짐작가는 곳은 세 곳. 사막과 공장, 화산. 그중 공장과 화산은 최근 패치로 몬스터들이 너무 강해졌어. 이 멤버 구성이라면 갈 수 있는 곳은 사막 정도겠군.
그래, 사막으로 갔군.
어떻게 알지? 너도 추적수를 배웠나?
길드원 찾기 기능을 이용했다. 그렇군. 오늘이 그날인가. 잊고 있었군.
그날? 무슨 뜻이지?
<laughs> 그래, 오늘이 바로 그날이었어. <laughs>
나쁜 예감이 드는군.
저기 다 모여있군.
<laughs> 몇 조각을 내줄까? 야, 대답해. 몇 조각을 내줄까?
위험해 보이는군.
케이크를 자르고 있을 뿐이다. 오늘 생일이니까. 가지. 소개하지. 우리 길드원이다.
만나서 반갑군. 키르라고 한다.
네가 그 유명하신 키르냐? 망한 직업인 암살자를 계속 고집한다는 고인물?
우아하니 쌍검 사용 유저로군. 컨트롤이 못 받쳐주면 그렇게 트롤링을 한다지.
<laughs> 재밌는 소리를 하네. 고인물답게 썩을 것이지 뭐하러 기어 나왔냐? 어?
고인물이라는 말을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이런 모욕을 당할 정도로 고인물은 약하지 않다. 보여주마. 고인물의 힘이라는 것을.
아, 그래. 어떻게 보여줄 건데? 그 느려 터진 발걸음으로.
누굴 얘기하는 거지?
<laughs> 느려.
느리건.
느려.
느려.
어디까지 가는 거냐?
역시 고인물. 이름값은 하네.
이봐.
뭐냐?
너희들 길드. 뭐 하는 길드지?
<laughs> 우리 말인가? 우리는 어둠 속을 암약하며 끊임없이 새로운 힘을 원하는 이들. 한계의 한계를 넘어 끝내 바스러지는 것이 목표인 이들. 그 이름 최강 강화 길드다. 강이라는 글자를 두 번 연속으로 배치해 강조하고 있지.
하, 그래. 알았다. 더 말 안 해도 돼. 요약하자면 너희는 강화가 주 콘텐츠인 길드라는 거로군. 저 녀석은 왜 자꾸 저러지?
정신을 강화하다 날려먹었다.
너희들 하나씩 날려먹는 게 가입 조건이냐? 아니, 그 전에 이 게임 강화가 안 되는 게 뭐야?
말했지 않나. 한계의 한계를 넘어 끝내 바스러지는 것이 목표라고. 그리고 강화는 뭐든 가능하지. 강함에는 구분이 없는 법이니까.
이 아이는 뭘 날려먹었지?
체형을 강화하다 날려먹었네.
네가 본체였냐?
멋진 몸매를 가지는 것이야말로 로맨틱 가이의 사명이지 않겠는가. 욕심이 과해 지금은 이런 모습이 되었지만 이것도 나름 나쁘지 않군. 말만 하지 않으면 여기저기서 귀여움 받으니 말일세. 자네도 날 보는 순간 끌어안고 싶지 않았나? 모든 사람은 귀여운 것에 끌리는 게 당연한 법이지. 내 넓은 아량으로 한 번쯤은 끌어안는 건 허락하겠네.
아니, 됐다.
이런 부끄러움이 많은 사내로군. 마음이 바뀌면 언제든 말해주게.
유명할 것 같은 탐정이 생각나는 목소리의 아이를 끌어안고 싶진 않군. 이 노인은 뭘 날려먹어...
그렇군. 더 물어보지 않겠다. 힘내라.
고맙네. 소개는 대충 끝난 것 같군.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지. 최강의 무기 퀘스트의 보상, 절대 강화석을 구해다오.
오 퍼센트 확률로 최고 강화 단계 이상, 즉 궁극 강화로 갈 수 있는 아이템이로군. 위험 부담이 크지만 성공한다면 크게 성장할 수 있지.
그래, 그걸 구해다오. 그것만 있으면 난 궁극에 다다를 수 있다.
보스가 있군. 저것만 잡으면 퀘스트 완료다.
길었군. 하지만 이제 곧이라네. 궁극에 다다를 수 있을 때가 말이지.
전투에 앞서 미리 말해둬야 할 것이 있다.
말해보게.
난 예전에 저 녀석에게 크게 당한 적이 있어서 사실 자신이 없다. 상성도 최악에 가깝지. 즉, 혼자서는 무리란 말이다. 그러니
걱정하지 마라.
우리 최강 강화 길드의 의리는 최고라고 소문이 자자하지.
혼자서 싸우게 하지 않는다는 말일세.
그런가? 좋아, 그럼 가보지. 너희들의 궁극 내가 이뤄주겠다. 어찌어찌 잡긴 했지만 너희들 진짜 형편없이 약하군.
어쩔 수 있겠는가. 게임 시작부터 강화만 했지 실전은 처음이니 말일세.
이제 뭐라 할 기운도 안 나는군. 어쨌든 절대 강화석은 손에 넣었다. 자, 받아라.
오, 드디어 더 볼 것도 없지. 지금 여기서 궁극을 노리는 거다. 자, 궁극으로의 문이 열린다. 오, 강화된다.
잠깐! 뭘 강화하는 거냐?
보인다. 궁극이 눈앞에.
에, 에, 이럴 수가. 내, 내 소중한.
하, 접어야겠건. 이 게임.
오버히트 온라인에 피바람이 불기 시작했다. 오래된 게임이라 서비스 종료를 서두르는 개발사와 게임에 애정을 가진 수많은 유저들의 갈등은 극에 달해 결국 유혈 사태를 일으키고 만다. 과연 오버히트 온라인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차회 오버히트 온라인 최종화. 사신은 누굴 위해 웃는가? 다음 편을 기대해 주세요.
그런 거 안 나와!